안녕하세요. 빡빡이 장박사예요. 오늘은 좀 타이밍이 조금 안 맞았습니다. 아, 지금 저는 신안의 증도라는 섬에서 지금 캠핑을 하고 있어요. 도리하고 이곳에서 매일 산책하고 거의 요즘은 낚시를 몇 번 해봤는데 낚시가 생각보다 입질도 없고 고기가 많이 잡히지도 않고, 그리고 낚시점 가서 미끼 사러 가려면 좀 거리도 꽤 걸려요. 근데 미끼가 문제가 아니고 제가 미끼를 좀 집고시, 홍고시, 청개비 다 써봤어요. 한 삼 일 정도 낚시를 했는데 조과가 영 신통치 않고 여기에 낚시하러 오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지금 보니까 특히 주말에는. 근데도 거의 못 잡습니다. 그만큼 조과가 지금 음, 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살이, 물 사리 때도 굉장히 좋은 날이었는데도 그때도 입질도 거의 제가 저 낮에 밤에 해봤는데 없어서, 그래서 요즘 일정이 거의 대부분 음식 해먹고 도리하고 놀아주고 음, 그런 일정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앞전에 제가 유황오리 한번 해 사다가 해서 먹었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일반 새우를 샀어요. 근데 차이점은 뭐냐? 유황오리는 가격이 삼만 오천 원이고 키로에, 일반 오리가 아니구나, 일반 새우, 응? 새우도, 새우는 가격이 이만 오천 원이에요. 근데 양은 또 일반 새우가 양은 좀 더 주시더라고요. 유황오리보다 더 많이 줬어요, 보니까 양은. 근데 이제 먹어보면서 차이점을 말씀을 좀 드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음식은 지금 이제 다 완성이 돼서 제가 새우를 이렇게 소금구이를 했어요. 소금구이를 하고, 음, 일단 이거를 먹고요. 그리고 머리는 따로 구워서 또 버터구이 해서 내일 놔뒀다가 내일 버터구이 해 먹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오늘은 이렇게 해서, 어, 음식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쩔 수 없어요. 제가 컨텐츠가 거의 보편적으로 보면 지역 소개하거나 낚시, 그리고 음식 해먹는 거, 그리고 이제 도리하고 영상 찍는 거. 근데 지금 낚시가 빠져놓으니까 조금 여의치 않아요. 그리고 동네 소개도 좀 돌아가면서 해야 되는데 여기 앞에 저 소금 동굴하고 뭐 이런 좀 이런 게 관광지가 앞에 있어요, 여기. 근데 커피숍에 있는 직원이 음, 어떤 직원은 굉장히 상냥하게 뭐 충전하는 것도 조금 이렇게 뭐 협조도 좀 해주고 이러는데, 어떤 한 분은 음, 어떤 사, 부탁을 하나 했는데 너무 이렇게 되게 저를, 그러니까 이쪽 남해 쪽도 밑에 쪽도 이렇게 꽃게하고 이런 저 새우, 여기 보니까 새우 양식장이 많더라고요. 여기 신안에도. 저는 사실 몰랐어요. 신안에 새우 양식장이 있을 거라고 생각도 못했는데 많아요. 그리고 가격 차이가 읍내만 가도 일반 새우가 삼만 원인데 조금 안쪽에 들어오니까 이만 오천 원 받더라고요. 가격도 다 알아보고 또 장날 가서 또 장 구경도 하고, 장 구경하는 거는 영상에 찍지를 못했어요. 왜냐하면 이제 도리를 안, 안 해야 되고, 아, 셀카봉을 살려고 그날 그렇게 돌아다녔는데 셀카봉은 끝, 끝내 못 샀어요. 끝끝내. 음. 야, 파김치 담근 거 파릿파릿하면서 이제 살짝 익은 맛도 살짝 나오거든요. 아, 되게 맛있어요. 짜지도 않고, 아, 아주 적당하게 지금 딱 좋습니다. 이 아직도 식감도 아직 식감도 살아있거든요. 식감도 살아있고 지금은 익은 맛도 살짝 있어가지고 더 맛있어졌습니다. 음. 자, 파김치에다가 음. 지금 이 파김치 제가 볼 때는 여기서 이제 다음 목적지로 가기 전까지도 남을 것 같아요. 어, 이만큼 보세요. 이걸로 아직 한 통 깔려 있어요. 이거 뭐 밥 해가지고 밥하고 뭐 대충 찌개 하나 국 하나 끓여가지고 이거 파김치만 있어도 밥 먹으니까. 아, 어제도 고기 구워 먹으면서 이 파김치에다 먹으니까 좋더라고요. 어. 야, 이게 <clears throat> 파김치에 싸 먹는 것도 맛있네.
여기에 청양고추. 제가 음, 될 수 있으면 이제 음식 먹는 모습 그리고 도리 영상 하나 같이 요렇게 요렇게 좀 두 프레임으로 해가지고 좀 내보낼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전에는 음식 먹는 영상이 꽤 길게 나오는 게 대부분 많았지만 지금은 짤막하게 한 컷 한 컷, 먹는 영상 한 컷, 음식하는 영상 한 컷, 그리고 도리하고 노는 영상 한 컷, 이런 식으로 이제 영상을 좀 편집을 해서 내보낼 거니까요. 음, 그리고 댓글 하나에, 하나하나에 너무 연연은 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저도 그런 댓글을 들으면 아, 이 구독자가 나를 나무라는 것보다 도리를 위해서 해준 말이다라고 판단을 하고, 음, 저도 생각을 하고 하, 하니까요. 그냥 좋은 지적이라고 판단하겠습니다. 여하간 자, 장박사 영상 이대로 마치겠습니다. 아, 새우탕이 아주 기가 막힐 것 같은데요. 아, 시원해. 야, 국물이 진짜 시원합니다. 이거 이거 대하 가지고 한 새우탕이라 일반 새우탕하고는 조금 수준이 다르죠. 아, 아 국물이 엄청 시원해요. 아, 음식은 다 됐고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새우탕, 새우 대하하고 머리 어저께 남은 거 그걸로 해서 저 이렇게 탕을 좀 끓여 봤습니다. 아, 와, 국물 진짜 맛있습니다. 아주. 오, 예. 자, 파김치 담근 거. 이거 하나만 사실 있어도 밥은 먹는데. 음.
도리는 저 이제 밥 먹기 전에 우리 또 산책하고 이렇게 놀다 왔어요. 그래서 지금 자고 있습니다. 피곤해서. 어, 맛있다. 어, 뜨거워. 음. 와, 어, 뜨거워. 맛있다, 맛있어. 야, 국물이 아주 되게, 음. 아, 또 많이 들어갔어요. 새송이버섯, 대파, 마늘, 청양고추, 야채도 충분히 들어가가지고 국물이 아주 개운하니 아주 시원하니 맛있습니다. 이게 원래 새우탕 같은 경우에는 민물새우가 사실 맛있거든요. 그래도 이것도 맛있습니다. 민물새우도 맛있지만. 음. 아, 이건 저녁에 먹어야 되는 거네. 아. 음. 어차피 남으니까 또 저녁에 먹으면 됩니다, 이거. 자, 이제 마무리 짓겠습니다.